한기정 위원장님, 지난 이십일 일 국감에서 홍철호 정무, 정무수석 자녀회사인 크레치코에 대한 일감 몰아주기와 편법 경영권 승계에 대해서 조사하시겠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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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조사 중이죠.
예, 아직 지금 뭐 사실관계를 파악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예, 예. 그, 저, 저 이십사 년 구월에 그 굽네 치킨의 가맹점 점주들이 그 원료육의 변동가격제 적용으로 피해 입었다고 공정위에 신고하고 현재 공정거래조정원에서 조정 중이라는 것도 말씀하셨죠.
네, 네.
예, 이렇게 보듯이 이제 원료육과 관련된 공급 가격에 대해서 갑질 시비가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있거든요.
네.
관련해서 좀 질의를 드려보면 공정위에서 작년 칠월에 치킨 등 프랜차이즈 업체의 그 필수 품목 과다 수치를 조사해서 발표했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 조사 결과 보면 치킨 업종이 모든 프랜차이즈 업종 중에서 치킨 업종이 구입 강제를 강요받는 사례가 가장 높았어요.
네.
그리고 구입 강제 품목은 원재료, 그 원료육이 가장 많았습니다. 맞죠?
네.
예, 그런데 이제 지난 삼월에 그 굽네 치킨에 대해서 이 필수 품목 갑질 혐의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것도 맞죠?
네.
예, 그런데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 그 원, 원재료가 가장 문제가 많다고 공정위에서 발표해놓고 굽네 치킨의 조사 대상에서 월, 원재료가 빠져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세요?
아, 그 부분은 제가 알고 있지 못합니다.
예, 예. 이거 포함해서 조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되시죠?
네. 네.
네, 그거 좀,
어, 아까 그 말씀하신 부분은 일단 뭐 분쟁 조정 절차가 진행 중이니까요.
네네.
만약에 그 조정이 불성립되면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예, 그거는 조사해 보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거에 대해서도 반드시 포함해서 좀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